어, 요셉과 마리아가 어, 호적을 등록하러 베들레헴에 왔습니다. 어, 여기서 호적을 등록한다는 건 다들 아시겠지만 어, 쉽게 말씀드리면 인구 조사를 하는 건데요. 어, 왜 인구 조사를 할까요? 어, 이거는 지극히 세속적인 이유입니다. 어, 인구 조사를 통해서 세금이 얼마나 걷힐지, 그리고 어, 군인을 소집하면 얼마나 소집할 수 있는지, 그렇게 국가의 규모를 그 이 규모를 책정하기 위한 위해서 이렇게 인구 조사를 하는 것인데요. 어, 이외에도 다양하게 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인구 조사한 자료들을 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대대적으로 인구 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요셉과 마리아는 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으로 이렇게 호적을 등록하러 왔습니다. 어, 근데 보통은 거주하는 지역에서 호적 등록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이제 독특하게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호적을 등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사렛에 거주하던 요셉이 어, 자신의 고향 동네인 이 베들레헴에 왔습니다. 찾아온 것입니다. 어, 그렇게 지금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는 어, 다른 지역에 거주하던 많은 사람들이 어, 고향에 호적을 등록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어, 근데 여기 보면요, 어, 호적을 등록하도록 지시한 사람이 누구냐면 어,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하는 어, 그런 사람인데, 어, 가이사 아구스도는 로마의 황제입니다. 그것도 로마의 전성기를 이뤄낸 위대한 황제입니다. 어, 우리가 아는 로마, 그 로마의 어떤 위상을 드러내고 위상을 높인 사람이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 이 황제인데요. 어, 지금 그 가이사 아구스도가 황제로서 칙령을 내려서 로마 제국 안에 있는 그 모든 나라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호적을 하도록 명령한 것이죠. 이로 인해 요셉은 정혼 여인 마리아, 어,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자신의 고향 다윗의 집 베들레헴에 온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구약의 많은 예언자들이 예언한 대로 어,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날 것이라는 그 예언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어, 베들레헴에서 나는 아기 예수가 메시아임을 증명하도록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어, 가이사 아구스도가 아무리 높은 권세자일지라도, 어, 아무리 강한 권력과 힘을 가졌을지라도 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쓰고자 하시면 어, 그를 통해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실 수 있습니다.
당시 그 로마의 위상을 어, 지금의 미국과 비교할 수가 있을까요? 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는 그 팍스 로마나를 실천하면서 어, 강력한 그 힘을 통해서 평화와 안정을 유지하였던 그 로마조차도, 그 로마의 권력의 정점에 섰던 그 로마 황제조차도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시기 위한 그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로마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로마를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도구로 열강을 사용하시는 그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사야 말씀 우리 함께 나눌 때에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을 그리고 남유다를 심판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실 때 앗수르와 바벨론을 쓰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고자 하면, 그 뜻을 나타내시고자 하면 강대국이든 권세자든 그들을 통하여서 얼마든지 그렇게 그 뜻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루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어떤 이기심에서 비롯된다거나 하나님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속, 구속사역을 이뤄가심에 로마의 황제를 사용하심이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하실 때 앗수르와 바벨론을 사용하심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건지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의 그 크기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영원부터 영원을 보시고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그 하나님이 그 뜻을 이뤄가시는 걸 우리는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다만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 그것에 대해서 믿음으로 신뢰할 뿐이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고 그것에 대해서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임을 믿고 그것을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이해할 수 없더라도 알 수 없더라도 나아갈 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어떻게 고백했냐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네. 어, 바울은 모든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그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도 얼마든지 당신의 그 선하신 뜻을 이루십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선은, 어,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하는 그 선은 어, 나의 지금의 당장의 우리의 지금 유익과는 거리가 멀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의 지금 당장의 어떤 만족을 채워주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인가요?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결과로 결국에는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의 열심이 반드시 이것들을 그렇게 선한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예수님께서는 어, 화려한 궁전이나 어떤 지체 높은 가문이나 어떤 그런 완벽한 여건을 갖춘 그런 곳에서 태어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너무나 초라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방 한 칸이 없어서 전전긍긍하다가 겨우겨우 마구간을 얻었는데 어, 그조차도 누울, 누일 자리가 없어서 어, 가축이 먹이를 먹는 그 먹이통, 그 먹이통에 누우셨습니다. 어, 그리고 누구나 알 법한 어떤 유명 인사나 어, 베들레헴에 모인 많은 사람들의 어떤 축복을 받기는커녕 어, 당시 많은 사람들이 기피하던 그 목자들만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렇게 기쁨을 나누, 나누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것은, 이렇게 초라한 이것은 어, 하나님께서 선을 이뤄가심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그 뜻을, 그 구속사역을 이뤄가심에 전혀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어, 우리는 어떻습니까? 출생을 따지고 어, 그가 이뤄낸 업적을 따지고 그가 가진 재산을 따지지만 어, 예수님께는 그것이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그 사역들, 그 사역들을 이뤄가매 그 어떤 인간적인 방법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로마 황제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가시는데 많은 돈이나 우리의 생각에 많은 것들을 충족시키는 그런 상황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그 구속사역을, 그 계획을 이뤄가실 수 있으십니다.
비록, 비록 초라한 마구간에서 그 초라한 말구유에 놓였을지라도 많은 이들의 축복과 환호가 아니라 비천한 목자들에게 축복을 받을지라도 그렇게 시작이 어떠하든지 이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예수님은 완벽하게 이뤄가실 것입니다. 이렇게 평범하다 못해서 한없이 초라하게 탄생하신 예수님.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계획에는 그것이 전혀 걸림돌이 아니었음을 오늘날 우리가 더욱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지금 이 이 땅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탄생보다는 뭐 다른 것들을 더 기뻐할지 모르겠지만, 다른 것으로 인해서 이 날을 축하하고 기뻐할지 모르지만, 그 어떤 권세자라고 할지라도, 그리고 믿음 없는 불신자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 탄생을 모르는 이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비록, 비록 시작은 볼품없었지만, 비록 그 시작은 초라하였지만, 예수님이 이뤄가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 이것은 크고 놀라워서 그 영향, 영향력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렇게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선을 이뤄가고자 하시는 그 계획은 그 어떤 권세도 막을 수 없고 그 어떤 재산으로도 그 길을, 그 하나님의 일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성실하게 그 계획을 이뤄가시며 신실하게 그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어, 구약에서 신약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 이뤄가시기 위해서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가 신앙을 이어가고 믿음을 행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사명을 따라 살아갈 때에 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리고 부족하고 어, 비천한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될지라도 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 어, 반드시 주님께서는 주님의 그 뜻을 이뤄가심을 신뢰하며 믿으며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시는, 그렇게 끝까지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